김포는 시장 후보들이 난립하면서 이번 지방선거에서도 접전 지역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어떤 이슈가 김포시장 선거의 당락을 좌우하게 될지 살펴보겠습니다.
네, 이 소식을 취재 중인 이세진 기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이 기자, 최근까지의 선거를 바탕으로 이제 김포 지역을 살펴볼 때 민주당이 강세를 보인 곳이라고 봐도 되는 건가요?
네, 김포시장 선거에서는 지난 2014년 이후 민주당이 줄곧 승기를 잡아왔습니다. 여기엔 신도시 주민들의 유입 영향이 컸는데요. 신도시 조성 이후 유권자, 특히 30, 40대 젊은 유권자 비중이 크게 늘면서 보수 색채가 짙었던 과거와 달리 선거 지형이 바뀐 겁니다. 실제로 2018년 지선 때는 현직 시장이죠. 당시 정하영 후보가 11만 표를 넘기면서 5만여 표에 그쳤던 자유한국당 유영근 후보를 한참 앞섰습니다. 이번 선거 직전에 치러진 21대 대통령 선거에서도 김포는 민주당이 강세를 보였는데요. 약간의 변화는 있었습니다. 김포 지역 전체 표수가 40만 건에 달했는데 양당 두 후보 사이 표 차이는 만여 건 정도여서 과거에 비해 접전을 펼쳤다는 평가도 나왔습니다.
네, 지난 대선의 기운을 지방선거까지 쭉 가져가겠다는 의미인 걸까요? 자, 이번에 김포시장 선거에 출마한 국민의힘 후보들이 적지 않은데요. 예비 후보로 등록한 사람만 8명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국민의힘에서는 자체 토론회를 열 만큼 후보군이 많았습니다. 예비 후보 등록을 한 사람만 8명인데요. 여기에서도 이미 단일화가 이뤄진 후보도 있지만 이달 안으로 공천이 마무리되면 후보군은 명확히 좁혀질 예정입니다. 민주당 후보군도 적지 않습니다. 현직 시장을 포함해 5명의 후보가 출사표를 던진 상황인데요. 오는 20일 경기도당이 김포 지역의 공천 대상자를 발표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기 때문에 민주당에서 어떤 후보가 남아 경선을 치를지가 최대 관심사입니다.
예. 자, 후보군이 좁혀진다 하더라도 접전이 예상되는 상황인데요. 자, 이번 선거에 당락을 가르게 될 주요 이슈는 그럼 무엇일까요?
네, 김포시장 선거를 관통하는 키워드에서 빼놓을 수 없는 문제가 바로 교통 문제입니다. 과거 선거에서 당락을 갈랐던 신도시 민심이 현재 교통 정책에 닿아 있기 때문인데요. 이렇다 보니 지난해 뜨거운 관심을 받았던 GTX나 서울지하철 5호선 연장은 모든 후보가 빼놓지 않고 공약으로 내건 사안입니다. 핵심은 광역철도라는 게 지역 스스로 풀 수 없는 문제이기 때문에 단체장 후보가 어떻게 풀어나갈지인데요. 이미 오랜 시간 난항을 겪거나 예상과 정책이 뒤바뀌는 경우도 많이 봐왔기 때문에 시민들도 그냥 하겠다라고 말하는 후보가 아니라 어떻게 할 것이다를 말해주는 후보를 원하고 있습니다.
특히 5호선 연장 같은 경우에는 지자체 협의, 건설 폐기물 처리장에 대한 입장 등 첨예한 갈등이 얽혀있기 때문에 후보별로 접근이 다를 수 있습니다. 후보나 정당 입장에 따라 표심이 갈릴 수가 있겠고요. 또 강남 직결이 아니어서 김포 시민들의 외면을 받은 GTX의 경우에는 윤석열 당선인이 서울 관통 노선을 공약한 상황입니다. 이 공약이 실제화될지를 두고는 여전히 말이 많은데요. 시장 후보들도 이 공약을 지원 사격하는 역할이 되거나 또 제대로 지켜지는지 감시하는 역할이 될 수가 있습니다. 어떤 역할에 표심이 향할지 역시 미지수이기 때문에 철도 공약이 대선 공약에 올랐다는 것 자체도 시장 후보들의 당락에 영향을 줄 수 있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김포 지역의 선거 동향 살펴봤습니다. 보도국 이세진 기자였습니다.